요즘 미국 증시가 연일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퀄컴의 차세대 AI 칩 공개, 그리고 엔비디아의 GTC 이벤트 기대감까지 AI 모멘텀을 중심으로 시장의 온도가 빠르게 올라가고 있죠. 그뿐만 아니라 양자기술, 로봇 같은 차세대 테마주들도 동반 상승하며 투자 심리를 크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우리나라 증시에도 그대로 전이되고 있는데요. 바로 어제 코스피가 사상 처음으로 4,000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국내 투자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 수치가 얼마나 큰 변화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2001년 1월 코스피 월간 상승률 22%, 2001년 11월 20%, 2020년 11월 14%, 2025년 6월 14%, 그리고 이번 2025년 10월 무려 18%, 이번 10월 한 달 동안 이 코스피는 역대 세 번째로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시장은 지금 확실히 강세 국면에 있는데요. 이 강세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AI, 로봇, 양자 컴퓨터, 데이터 센터. 겉으로는 조금 다른 산업처럼 보이지만 이들을 하나로 묶는 공통된 핵심 요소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전력인데요. 지금 전력산업 전반이 수십 년 만에 대전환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계절적 요인이나 경기 회복 때문이 아닙니다. AI 시대의 도래와 에너지 인프라 혁신, 이 두 가지 변화가 동시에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변압기나 차단기 만드는 전통 산업으로 생각했던 전력기기 기업들이 지금은 이 흐름의 중심에 서 있어요. 그들은 과거의 조연에서 AI 시대의 필수 인프라 기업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두 가지 거대한 흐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AI 개발의 핵심인 데이터 센터입니다. 이곳에는 수만 개의 엔비디아 GPU와 HBM 메모리가 설치되어 초당 수조 번의 연산을 수행합니다. 그만큼 전력 소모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하나의 대형 AI 데이터 센터는 중소도시 한 곳이 사용하는 전기량에 맞먹는 수준의 전력을 소비합니다. 이 데이터를 안정적으로 처리하기 위해 더 많은 전력 공급, 더 높은 효율의 송전 배전 시스템이 필요해졌습니다. 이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변압기, 차단기, 송전 장비 같은 전력기기들입니다. 전기를 발전소에서 데이터 센터로 보낼 때 전압을 높이고 다시 낮추는 전 과정에 이 장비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즉, AI가 발전할수록 전력 인프라에 대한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AI의 성장은 단순한 반도체 스토리를 넘어서 전력기기 산업 전체를 끌어올리는 새로운 성장 엔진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AI가 수요를 늘렸다면 이제는 미국과 유럽의 노후 전력망 문제가 새로운 공급 투자를 강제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전력망의 변압기 70% 이상이 수명을 초과했습니다. 1980년대에 설치된 장비들이 여전히 쓰이고 있는 상황이죠. 기후변화로 인한 산불, 폭염, 정전 위험이 커지면서 전력망 전면 교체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가 됐습니다. 하지만 미국 내 전력기기 제조사들의 생산 여력은 한계에 달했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과 유럽 기업들이 글로벌 공급 공백을 빠르게 메우면서 주요 수혜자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이미 10년 전부터 에너지 인프라 투자를 확대해 왔는데요. 그는 미국 전력 인프라의 현대화는 불가피하다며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투자처로 전력 산업을 꼽았습니다. 이 말은 곧 이 산업이 단기 테마가 아니라 구조적 성장 섹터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국내의 HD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LS일렉트릭 같은 기업들은 단순 제조업을 넘어서 에너지 솔루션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변압기 한 대를 파는 비즈니스가 아니라 전력망 효율과 안정성을 개선하는 서비스 산업으로 확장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지금 전력기기 산업은 AI 시대의 폭발적 수요, 노후 인프라 교체, 신재생 에너지 확대라는 이런 세 가지 메가 트렌드가 동시에 작용하면서 수십 년 만에 슈퍼사이클에 진입했습니다. 이미 수년치 일감이 확보된 장기 성장 궤도에 올라 있으며 이 흐름은 단기간의 반짝 상승이 아니라 5년 이상 지속될 구조적 성장 사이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은 하나입니다. 이 거대한 사이클 속에서 어떤 기업이 진짜 수혜를 받을까? 지금부터 그 중심에 있는 핵심 기업들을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전력기기 테마에서 새로운 흐름과 함께 급부상할 종목들을 가져왔습니다. 지금 시장에 큰 관심을 모은 종목들, 거기에 저평가된 종목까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놓치지 않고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대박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매일 마감 전에 그 다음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 함께 매수를 진행하고 있죠. 제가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왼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이 보이실 겁니다. 이번에도 어김없이 장 마감 전에 세 종목 말씀드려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대응해서 다음날 수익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어제 말씀드린 첫 번째 종목 바로 한중 NCS입니다.
오늘 고가 기준 17% 급등이 나오면서 54,200원까지 올랐고요. 지금 장중 기준 12%, 12.5% 수익권 보여주고 52,000원 수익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전날 대응을 했기 때문에 수익 고스란히 가져갈 수가 있었어요. 근데 제 영상을 이제 접하신 분들은 안타깝게도 이 수익 가져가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손실 나신 분들, 수익 가져가고 싶으신 우리 시청자분들도 수익 충분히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영상 상단에 보이는 이 번호로 숫자 9만 적어서 보내시면은 이 실전 매매방, 텔레그램방 초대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들어오셔서 수익 챙겨가시면 된다라는 거고, 어제 저와 함께 대응을 해서 오늘 수익 보신 우리 구독자분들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종목은요, 바로 그래피입니다. 그래피도 오늘 고가 기준 17% 상승이 나왔고, 지금 기준으로도 12.25% 이 상승이 나오면서 11,360원, 70원 이렇게 수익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종목 이수화학인데요. 요새 2차전지나 ESS 쪽이 굉장히 뜨겁죠. 그래서 오늘 고가 기준 25% 급등이 나오고 지금 기준 11% 12,420원 상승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보내드린 세 종목 모두 다 수익이 나왔고요. 이 첫 번째 한중 NCS 17%, 그리고 두 번째 종목 그래피 17%, 그리고 마지막 이 이수화학도 25%라는 급등세 보여주면서 이 충분히 수익 간단하게 가져갈 수 있는 이 구독자분들께 해당되는 무료 혜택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100만 원만 투자를 하셨더라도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대응하셨으면 충분히 큰 수익 가져갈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수익 보신 우리 구독자분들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시청자분들도 나도 저런 종목 받아보고 싶다, 아, 안 되겠다, 지금 손실 났는데 수익 가져가야겠다, 소통방 들어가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제가 전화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010-4825-0472 이 번호로요. 숫자 9만 적어서 보내시면 됩니다. 많이도 아니고 딱 5초만 투자하시면 돼요. 그럼 제가 이 왼쪽에 보이는 구독자 전용 100% 실전 매매방 제가 초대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말 그대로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걱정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수익 원하시는 분들 수익이 너무나도 간절하다. 그래서 이 010-4825-0472 이 번호로요. 숫자 9만 적어서 이 소통방 입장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들어오셔서 무료 급등주 받아가셔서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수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국내 전력 테마에서 크게 관심을 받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효성중공업인데, 이 효성중공업은 초고압 변압기, 차단기, 그리고 ESS를 주력으로 하는 종합 전력기기 기업이에요. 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진행 중인 전력 인프라 슈퍼사이클의 중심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고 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효성중공업은 HD 현대일렉트릭이라던가 LS일렉트릭과 함께 이 국내 전력기기 빅3 중 하나의 기업인데, 특히 고수익 초고압 제품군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를 하고 있어요. 효성중공업은 최대 765kV급 이 초고압 변압기를 포함한 이 다양한 고전압 전력기기를 생산을 하는데, 이러한 제품들이 이 AI 데이터 센터 이 전력 수요 증가라던가 그리고 미국, 유럽 노후 송배전망 교체에 따른 이런 폭발적인 수요를 흡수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효성중공업은 HVDC용 변압기 개발에도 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 차세대 전력망 구축 사업에 적극 대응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AI 데이터 센터와 이 신재생 에너지원을 잇는 미래형 전력 인프라 핵심 기술 기업으로 빠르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효성중공업은 올해 2분기 창사 이래로 최대 매출 그리고 최대 영업이익을 달성을 했어요. 영업이익을 이율은요, 이 전년 대비 160% 이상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단순한 규모 확장이 아니라 이 질적인 이 수익성 개선을 이뤄냈다라는 뜻입니다. 이로 인해서 이 수주잔고 2조 원 이상 달성하는 모습을 또 보여주었고요. 이러한 모습이 이 경기 변동과 관계없이 안정적인 그런 성장을 이어갈 수 있는 지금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특히 북미 시장에서의 성장세가 아주 돋보이는데, 미국 멤피스 공장의 생산 능력을 확대하고 인력을 이제 충원하면서 북미 초고압 변압기의 수요 이제 급증에 발맞춰서 공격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어요. 미국의 AI 데이터 센터 증설과 이 전력망 교체 프로젝트가 이 효성중공업의 성장 엔진을 강하게 밀어주고 있습니다. 효성중공업은 단순한 제조기업을 넘어서요, 미래 에너지 솔루션으로 그런 기업으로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국내 최대 규모 이 336메가와트급도 이 사업을 성공적으로 완수를 했죠. 이를 통해서 효성중공업은 이 또 ESS 시장에서도 이제 선도 기업으로 자리를 잡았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집중해서 보셔야 할 이유, 나날이 이 전력 수요가 증가하면서 효성중공업과 함께 미국의 엄청난 수혜를 받을 종목, 결과적으로 테슬라와 연관이 깊어질 수밖에 없는 하반기 엄청난 이 급등이 나올 세 종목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지금 시장에 큰 관심을 모은 종목들, 거기에다가 이 조금은 저평가된 그런 종목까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1초도 스킵 없이 시청해서 중요한 내용 반드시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 사소한 응원 한마디가 제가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니까 영상 하단에 댓글과 그리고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두 개 버튼 눌러주시는데 2초면 충분합니다. 자, 핵심주 첫 번째 종목은요, 바로 산일전기입니다. 이 산일전기는 지금 진행 중인 전력 인프라 사이클 속에서 이 가장 강력하고 동시에 가장 독특한 수혜를 입고 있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예요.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압도적인 미국 수출 비중이고요. 또 하나는 탁월한 수익성입니다. 지금 이 산일전기가 계속해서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가 이 미국 시장이에요. 이 회사는 이 전체 매출의 95% 이상이 수출인데 그 중에서도 75% 이상이 이 미국향 수출입니다. 즉 매출 대부분이 미국 시장에 지금 집중이 되어 있는 구조예요. 이는 국내 경쟁사인 HD현대일렉트릭이라던가 효성중공업보다도 훨씬 높은 수준의 미국 의존도, 미국의 수출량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높은 비중이 오히려 산일전기에게 압도적인 그런 경쟁 우위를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미국 정부가 중국산 제품에 대해서 고율 관세, 탈중국 이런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은 중국산 제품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저렴한 그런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미국의 기업들이 이제 구매하지 못하는 상황인데, 이 산일전기의 제품이 한국산 제품이잖아요. 그렇게 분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규제 대상에서 제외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고객사 입장에서는 산일전기의 제품을 훨씬 유리한 가격에 구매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로 인해서 산일전기는 미국 시장 점유율을 빠르게 확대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요 고객사로는 GE가 있습니다. 이 제너럴 일렉트릭, 글로벌 전력기기 메이저 기업들이 다수 포진돼 있고요. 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 내에서는 지금 AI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 폭증이라던가 노후 전력망 이 교체 프로젝트가 동시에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산일전기는 바로 이 시장에서 가장 직접적인 그런 수혜를 입고 있는 기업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지금 이 산일전기의 실적이 폭발적인 개선을 보이고 있는데, 올해 상반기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55% 이상 증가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영업이익은 무려 75%가 증가한 우리가 소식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는 시장의 예상을 이제 훌쩍 웃도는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기사가 또 나왔었죠. 그래서 특히 눈에 띄는 게 이 바로 압도적인 수익성인데, 이 산일전기의 영업이익률, 이 OPM이라고 하죠. 이게 무려 38% 이상으로 일반 제조업체가 도달하기 어려운 수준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높은 수익성은 고가 수주 비중 확대라던가 효율적인 원가 구조, 이 두 가지가 결합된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소식 말씀을 드리면 이 산일전기가 이 늘어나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신공장 증설도 진행 중에 있고요. 그래서 내년에 이 신규 공장이 본격 가동이 된다면 이 생산 능력이 대폭 확대가 될 거잖아요. 그래서 중장기 성장 기반이 조금 더 견고해질 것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고, 지금 상황 역시 수주 잔고가 역대 사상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이 향후 2, 3년간 이 매출과 이 가식성은 이미 확보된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기대가 되는 산일전기다라는 거고, 이 계속해서 AI 데이터 센터 노후된 전력망 교체 이슈가 계속해서 나오면서 당분간 지속될 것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주가 상승 충분히 기대해봐도 좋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핵심 종목은요, 바로 제룡전기입니다. 이 제룡전기는요, 중소형 변압기, 개폐기 등 이 배전 시스템용 전력 기자재를 전문으로 이제 제조하는 기업인데, 이 전기를 발전소에서 만들어지잖아요. 이 만들어진 전기가 실제로 우리 주변 가정이라던가 공장, 도심 시설로 들어가기 전 마지막 구간, 그 말단부를 담당하는 핵심 장비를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룡전기의 주력 제품은 총 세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 주상 변압기, 두 번째로 패드 변압기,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개폐기 및 배전기기인데, 이 세 개 다 어떻게 이제 일상생활에서 한 번씩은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제룡전기가 전력망의 끝단, 실제 전기를 소비하는 그런 구간에 설치되는 설비를 전문적으로 공급하는 기업이다라는 거예요. 특히 미국의 지역 전력회사나 배전망 구축 프로젝트가 주요 고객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 쉽게 말하면은 이 전봇대 밑에서 일하는 전력기기 회사라는 거예요. 현장에서 직접 전기를 보내주는 실무형 이제 기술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제룡전기, 이 최근 성장은 한마디로 이 미국 시장이 다 만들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현재 제룡전기의 전체 매출 중 80%에서 90% 이상이 이 미국 수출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국내 전력기기 기업 중에서도 조금 높은, 상당히 높은 수준의 미국 의존도를 보이고 있어요. 그 덕분에 이 미국 인프라 교체 사이클이 본격화되면서 제룡전기가 그 수요를 사실상 독점적으로 흡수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지금 노후 주상 변압기라던가 패드 변압기 교체 작업이 전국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미국 땅이 워낙 넓으니까 그 물량도 굉장히 많을 거다 말이죠. 그리고 1980년대 이전에 설치된 그런 변압기들이 수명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부와 전력회사는 이 교체 프로젝트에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고 있고, 그 결과로 인해서 제룡전기 같은 배전용 이 변압기 전문업체가 폭발적인 그런 수요 증가에 직접적인 수혜를 입고 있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요인이 바로 이 탈중국의 흐름인데, 미중 갈등이 지금 계속해서 심화가 되면서 미국 정부는 이 중국산 변압기의 높은 관세, 규제를 부과를 했죠. 이에 따라서 미국 전력회사들은 이 중국산 제품을 조금 피하고 있고 기피하면서 이 품질과 납기 그리고 또 가격 경쟁력을 모두 갖춘 우리나라 한국 기업으로 눈을 돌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결과로 인해서 제룡전기로의 주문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특히 아메리칸 일렉트릭 파워, 이 AEP, 이 전력 주료 이제 전력 회사들과 수백억 원 규모의 주상 및 패드 변압기 공급 계약을 연이어 체결하면서 수주 잔고가 또 늘어나는 상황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어요. 이러한 미국 수출 호황 덕분에 제룡전기 실적 최근 몇 년간 급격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올해 전년 대비 50% 이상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 영업이익도 수백 퍼센트 수준의 폭발적인 증가로 인해서 이 완벽한 turnaround를 달성을 했습니다. 특히 미국향 물량의 판매 단가 상승, 그리고 소품종 대량 생산 체제를 통한 이 효율적 생산 구조 때문에 수익성이 크게 개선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또 미국의 전력 인프라 교체 사이클이 최소 3년에서 5년 이 계속해서 지속될 전망이기 때문에 이 변압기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날 것으로 우리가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AI 데이터 센터 건설이 계속해서 늘어날 것이죠. 그래서 제룡전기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이 제룡전기는 배전 변압기 분야의 기술 전문성 가지고 있고요. 미국 시장의 90%를 이제 수출하고 있다. 노후 인프라 교체와 탈중국 수혜, 이렇게 세 가지를 모두 갖춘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룡전기는 당분간 또 이 상승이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요, 바로 제일일렉트릭입니다. 제일일렉트릭은 이 전력기기 이 빅3라고 하는 뭐 HD 현대일렉트릭이라던가 뭐 효성중공업, LS일렉트릭, 이 빅3가 만든 대형 변압기에서 전기를 받아서 또 최종 소비자에게 공급하는 그런 단계의 장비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송전이 아닌 배전 구간에서 다루는 이 전기가 실제로 쓰이는 뭐 현장이라던가 뭐 건물, 공장, 데이터 센터, 또 플랜트가 있겠죠. 이곳에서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전력 공급을 책임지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요 제품은 배전반, 분전반, 그리고 저압 차단기 등이 있는데, 이 장비들은 전력을 각 구역에서 안정적으로 분배하고 뭐 사고나 과전류 발생 시 즉시 차단해서 전체 시스템을 보호하는, 쉽게 말해서 전력의 마지막 분배 지점을 관리하는 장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크 차단기, 그리고 뭐 스마트 브레이커 같은 이 차세대 배전 시스템 핵심 부품을 자체 개발해서 이 미래형 전력 분배 시스템 분야에서도 높은 기술력을 지금 확보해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제일 일렉트릭은 뭐 아크 차단기 이 제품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 납품에서 이제 미국에서 수출이 발생하고 있는데, 쉽게 말하면 이제 전기 화재를 예방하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미국에서 전력 안전 규제 강화라던가 뭐 스마트 전력망 이 확장이 본격화되면서 이 아크 차단기가 이 수요가 급격히 증가한 모습이 나왔어요. 그로 인해서 이 해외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향후 미국 내 스마트 브레이커 그리고 이 배전 자동화 프로젝트가 또 확대가 된다면 이 제일 일렉트릭의 부품 납품 규모 그리고 매출 성장 폭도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제일 일렉트릭은 2024년 이 작년과 올해도 계속해서 양호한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이 업종 평균 대비 PER이 조금 낮아서 실적 대비 조금 저평가된 기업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실적은 조금 좋지만 이 시장에서 아직 충분히 반영되지 않은 그런 구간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 저평가 매력을 가진 기업 주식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미국 시장의 성장, 이 전력 인프라 고도화 흐름 속에서 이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가 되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음 기업은요, 이 전선 연결에 필수적인 송배전 금구류 전문 기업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 국내 최초로 금구류 국산화에 성공한 기업입니다. 정부 정책으로 수혜를 받은 기업이고, 미국, 유럽, 뭐 인프라 투자 확대에 따른 글로벌 성장 잠재력을 모두 갖춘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최근에 한번 크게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그 뒤로 가격 조정이 나오면서 이제 다시 반등을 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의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 시기를 이제 상승하고 있는 이 시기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후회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 바로 알려드려서 대응할 수 있게, 수익 가져갈 수 있게 알려드릴 겁니다. 이 히든 종목 제가 어떻게 알려드리냐? 영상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전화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010-4825-0472 이 번호로요. 숫자 9만 적어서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왼쪽에 보이는 여러 가지 정보들 신속하게 올려드리는 이 정보 소통방 초대를 드리는데, 이 소통방 안에 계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이 히든 종목 바로 알려드려서 대응해서 수익 가져갈 수 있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아까 보여드린 이 100% 무료 구독자 전용 실전 매매방도 제가 함께 초대를 드리고 있어요. 말 그대로 제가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 우리 시청자분들께 금전적 요구 일절 요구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1,000원 한 장 받지 않는다라는 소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걱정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수익 원한다, 지금 손실 났는데 수익 전환해서 많이 챙겨가고 싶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영상 상단에 보이는 이 010-4825-0472 이 번호로 숫자 9만 적어서 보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뭐가 있냐? 제가 하루에 선착순으로 30분만 모셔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이 30분 안에 들 수 있도록 신속하게 신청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신속하게 신청하시면 왼쪽에 보이는 여러 가지 정보들 올려드리는 정보소통방 초대를 해드리고요. 안에 계시는 분들 안에서 이 히든 종목 보내드리면서, 그리고 또 100% 무료 제가 구독자 전용 실전 매매방도 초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가적으로 수익 충분히 챙겨갈 수 있는 무료 혜택 챙겨드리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